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아침에도 전달드릴 우리 히어로의 소식이 굉장히 많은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마지막 영상으로 전달드렸던 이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드라마에 왜 우리 히어로의 신곡이 잘 흘러나오지 않았나, 이 이야기를 쭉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뭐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삽입곡으로 들어간 노래이지만 우리는 그 드라마의 여부와 관계없이 우리 히어로의 노래를 많이 스밍하시고 나아가 유튜브에 있는 뮤직비디오까지 열심히 스밍 시청하셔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있었던 마지막 영상의 연장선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삽입곡으로 등장하였기 때문에 영웅님의 노래가 정규 오에스티 앨범에 나온 노래처럼 반복으로 등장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어제 마지막에 올려드린 영상 꼭 참고하고 지금 영상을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영상을 보셨다는 기준 하에 말씀드리자면 히어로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이 뮤직비디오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영웅님의 신곡 노래가 사실은 알고 보면 뮤직비디오까지 제작될 만한 노래는 아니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규 타이틀, 앨범에 있는 정규 타이틀곡에 정규 뮤직비디오가 원래 순차적으로 등장을 하고 후속곡이 정해지면 후속곡에 따른 뮤직비디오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례적으로 영웅님에게 존재하는 이 정규 앨범 속 수록곡 중에 한 곡을 드라마에서 삽입해주고 이것이 선공개되며 대대적으로 홍보 효과를 얻었고 나아가선 뮤직비디오까지 만들어져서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었다. 야, 이것이야말로 이 씨제이 이엔엠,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대기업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히어로의 이번 정규 앨범과 전국 투어 콘서트 등 여러 가지 내부 협약이 들어간 부분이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래도 잘 등장을 안 한다라는 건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애시당초 정규 앨범 오에스티곡이 아니라 삽입곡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결국 결과적으로는 영웅님의 앨범 안에 들어있는 노래 중에 한 곡이 선공개가 되는 효과를 하나 얻었고요. 두 번째로는 뮤직비디오까지 제작이 되었는데, 이게 뭐 그냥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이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정말 쟁쟁한 수많은 배우들이 등장하는, 이 배우들의 등장만으로도 엄청나게 집중을 받았던 이 드라마의 배우들의 모습들이 뮤직비디오 영상으로 사용됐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요, 굉장히 많은 제작비가 들어갔어야 하는 뮤직비디오라고 할 수 있는데, 영웅님이 씨제이 이엔엠 덕분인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제 분석이 맞다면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에서 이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의 영상 소스를 오히려 히어로의 노래에 조합할 수 있었던 그런 굉장히 획기적인 마케팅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마저도 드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다 보니 수많은 언론사에서 뭐 온갖 계약설 또는 여러 대기업의 접촉이 있었다라는 말들이 많았는데 그것이 다 뜬 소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증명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론사의 말을 백 퍼센트 믿을 수 없지만 그래도 저희 같은 일반인들의 이야기보단 좀 더 신빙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내부적인 사정이나 또 자세한 사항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그저 나와 있는 데이터들로 예상을 해볼 뿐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영웅님의 뮤직비디오도 결국에는 네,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의 엄청난 지지 지원 하에 이렇게 대배우들이 등장하는 드라마의 영상에 영웅님의 노래가 삽입되면서 뮤직비디오로 완성될 수 있었다. 이걸 만약에 이런 배우들을, 이 쟁쟁한 배우들을 섭외해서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뮤직비디오를 찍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금액적으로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드라마에 노래를 삽입하고 선공개하고 그 효과로 이 드라마에 나왔던 장면들이 영웅님의 노래가 얹혀지며 뮤직비디오로 만들어지고, 아무리 생각해도 굳이 우리들의 블루스 제작자들 그리고 티비엔이라는 방송사에서 이렇게 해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뒤에는 바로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라는 대기업이 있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웅님이 수많은 방송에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음악 방송은 당연하고 예능감도 좋으니 예능에서도 보고 싶다. 방송에서 많이 보고 싶다. 라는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도 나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앨범의 홍보를 위해선 음악 방송은 당연하고 뭐 유희열의 스케치북과 같은 뽕뉴스가 정말 계속 말씀드렸던 예능 방송이죠. 그냥 예능이 아니라 영웅님의 음악적 소양과 좀 더 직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그 방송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웅님이 이런 방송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앨범 홍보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팬들의 바람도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제 드라마에서는 등장하지 않았던 노래이지만 다른 곳에선 무수히 많은 흔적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엠비엔에서 방송하는 시사교양 프로그램 이 특종세상에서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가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사실 그냥 예능이 아니라요, 시사교양 방송인 만큼 다양한 스타들의 활약, 휴먼 스토리 등에 대하여 집중 조명하는 방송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가 흘러나왔다라는 건 벌써부터 많은 방송사와 제작진들이 임영웅이란 가수의 이번 정규 앨범 속 신곡들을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파급력이 막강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디 그뿐일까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이 가야금 영재 채널 기억나십니까? 이때 영웅님의 사랑의 노래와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연주하면서 많은 유럽인들이 영웅님의 노래에 감탄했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최근에도 바로 하루 전에도 영웅님의 이 사랑의 노래를 직접 버스킹 음악으로 이렇게 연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살펴보면요, 참 남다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분의 연주 실력도 너무나 뛰어나기도 하고, 또 이것을 바라보는 현지인들의 표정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흐뭇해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노래 멜로디 자체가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이죠. 많은 외국인들이 가야금의 소리와 영님의 이 사랑해라는 신곡의 멜로디에 좋아해 아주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우리 영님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지 않았다라는 게 조금만 아쉽습니다만, 어찌됐건 히어로의 노래를 알리는 것에 이 가야금 영재님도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수많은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표정과 또 이 어린 아이의 표정, 나아가 노래가 끝났을 때 핸드폰을 촬영하고 또 흐뭇하게 바라보는 노신사, 그리고 수많은 이들의 박수갈채까지, 이런 모습을 보면 이 가야금 영재님이 영님의 노래를 가야금으로 자신만의 스타일로 앞으로도 꾸준히 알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기왕이면 기대해보는 부분이 있다면 영님의 노래가 울려 퍼지며 백그라운드나 베이스 음악으로 가야금을 연주해보는 것도 차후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렇게 드라마를 제외하곤 정말 많은 곳에서 히어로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앵두걸스라는 가수 혹시 아시나요? 자, 이분이 임영웅 글로벌 스타도 불렀다라면서 영상을 하나 얼마 전에 업로드했습니다. 이 앵두걸스라는 그룹을 보면 박앵두, 자밍, 박서현 이렇게 세 명의 보컬이 모인 가수 그룹인데요. 자, 이분 역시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를 커버하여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노래도 정말 잘하셨지만 댓글을 보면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시대의 영웅, 임영웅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앵두걸스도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참 재밌는 건 이 시대의 영웅 임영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앵두걸스라는 그룹 분들도 현역 가수이기 때문에 다른 가수를 이렇게 극찬하기 쉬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나아가선 이렇게 다른 가수의 신곡 노래를 커버하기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이란 가수가 이 유튜브 내에서도 수많은 가수와 수많은 유튜버 방송인들에게 정말 엄청나게 핫한 키워드이고 아이콘이라는 사실을 이런 커버 영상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살펴보면 영웅님의 노래를 칼림바라고 해서 이렇게 나무로 된 실로폰 같은 느낌의 이 타악기로 연주하는 영상도 있고요. 또 이렇게 노래하는 유튜버분들이 바로바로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를 커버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캘리그라피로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가사를 이렇게 적은 분도 있습니다. 가사말이 너무나 예뻐서 이렇게 적었다고 하는데, 우리들의 블루스 임영웅이라고 해서 가사를 이렇게 멋지게 자신만의 스타일로, 이걸 캘리그라피라고 합니다. 글씨로서 하는 하나의 예술 행위죠. 이렇게 멋진 글도 작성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히어로의 노래가 지금 이미 수많은 곳에서 인정받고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웅님의 이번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많은 분들이 성대를 갈아 끼웠다, 이번엔 또 다른 느낌이다. 심지어 일반 대중들도 이번 노래를 듣고 아, 확실히 노래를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제가 음악을 좋아하고 관련 일을 하는 지인에게 건너 건너 한번 조언을 받아봤습니다. 그 지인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기존의 영웅님의 목소리는 트롯과 뮤지컬처럼 가사가 귀에 탁 들리고 딱딱 박히는, 그러니까 저음과 중저음을 잘 활용하여 묵직하지만 부드럽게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포용하는 노래를 불러왔다라고 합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뭐 바램, 이런 노래들이 있겠죠. 그런데 요번 임영웅님의 노래인 우리들의 블루스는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곡정보에 보면 나와있죠. 이승주라는 작곡가님이 맡았습니다. 최인환 님이란 님도 함께 작업을 했죠. 이 두 분이 작업을 하면서 아마 영웅님이 곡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 사랑의 콜센터 때도 매주 나오면서 부르는 노래에 대해 자신만의 곡 해석 능력을 발휘하여 너무나 멋들어지게 불러왔고, 그 이전 미스터 트롯 때도 모든 경연에서 보여줬듯이 원곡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드는 곡 해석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우리들의 블루스를 작곡한 이승주라는 작곡가님이 최근에 미친 감성 피디님 채널에서도 직접 밝히셨듯 노래를 듣자마자 아, 됐구나, 왔다 라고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이승주 작가님이 원래 유명했던 노래가 바로 크러쉬라는 가수가 불렀던 도깨비 드라마의 오에스티입니다. 바로 뷰티풀이죠. 이 뷰티풀 우리 영웅님이 멋있게 불렀던 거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이 뷰티풀의 원곡자인 크러쉬 가수가 영웅님과 고백을 부르며 랩을 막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크러쉬라는 가수의 이 도깨비 드라마에 들어갔던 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작곡가님의 노래를 들어보면요, 창법이 조금 다릅니다. 이 크러쉬라는 가수는 영웅님과는 조금 다르게요, 상당히 얇으면서도 부드럽고 소프트한 느낌을 많이 사용합니다.
호흡을 영웅님처럼 묵직하게 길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조금 얇지만 짧으면서도 심플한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이 차이점이 좀 더 대중적이고 트렌디한 느낌이고, 영웅님은 웅장하면서도 파워풀하면서 중저음의 보이스가 사람의 마음을 꽉 잡는 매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크러쉬라는 가수가 불렀었던 것처럼 이 도깨비 노래가 워낙 대박이 났기 때문에 이승주라는 작곡가님, 그러니까 우리들의 블루스 작곡하신 분이 요번 노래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잔잔하면서 서사를 주기 위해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영웅님이 이 노래를 받았을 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요? 그 결과 제가 볼 땐 크러쉬라는 가수의 노래를 상당히 참고하지 않았을까. 부드럽고 얇은 소프트한 느낌이 요번 우리들의 블루스 첫 소절부터 상당히 느껴집니다. 조금 얇은 듯 하면서도 묵직함을 살짝 뺀 느낌이죠. 그래서 호흡을 길게 쓴다는 느낌보단 조금 얇으면서도 묵직한 느낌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편안한 창법을 선택한 것 같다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 지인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요번 우리들의 블루스를 듣는 분들이 영웅님의 목소리지만 뭔가 좀 더 다르고 세련되고 트렌디하면서도 뭔가 다른 느낌을 많이 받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좀 더 대중들에게 지금 큰 인기를 얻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일요일에도 늦더라도 오후 소식, 팩트와 진심, 가슴 뛰는 내용 담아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열정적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